자, 배변 문제 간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상 배변을 할 수 있도록 대상자를 도와줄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정상 배변을 증진시키는 방법에는 어떤 게 있는지, 우선 이제 규칙적인 배변 시간을 갖도록 해서 이제 이 시간에는 화장실 가서 배변을 한다라고 이제 그 환자에게 이제 규칙을 좀 정하라고 하면은요, 이제 그 시간이 되면 나중에는 저절로 이제 대변이 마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규칙적인 배변 시간을 권장을 하고요. 그리고 자세, 이제 배변 시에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 직장의 하향 압력을 가해서 복근의 이용을 용이하게 하는 좋은 자세가 웅크리는 자세, 스쿼트 자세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 좌변기에 앉아서 상체를 좀 앞으로 숙이고 힘을 줄 수 있는 자세를 얘기하죠. 보통 이제 그 병원에 입원하신 분들은 누운 자세에서 이제 배변을 봐야 된다거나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런 것들이 힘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대상자의 상태에 따라서 침상 변기를 대고 상체를 세워준다거나, 좀 더 이제 상태가 되면 침상 옆에 이동식 좌변기를 놓고 이제 배변을 하게 한다거나, 상태가 좋다면 가능하면 화장실 가서 배변을 하게 하는 것이 정상 배변을 증진시키는 좋은 방법이 되겠죠. 자, 그리고 사생활을 좀 보호해 줄 수 있어야 되고요. 정상 배뇨도 그렇고 배변도 그렇고 부교감 신경의 항진으로 우리가 불수의적으로 배변이 이제 일어나지만 마지막 단계, 이 항문 괄약근을 이완하는 단계에서는 우리가 어느 정도 수의적으로 조절을 하기 때문에 이 좀 배변을 하기에 좋은 환경이 되어야 된다라는 이제 본인의 인식이 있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사생활이 충분히 보호되어야지 정상 배변을 잘 할 수 있게 되고요. 자, 수분 섭취랑 그 섬유질 식이를 충분히 섭취를 하고, 적절한 운동, 그러니까 걷는 운동을 많이 함으로써 이제 그 연동 운동을 자극해서 배변을 좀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정상 배변을 위해서는 이렇게 힘을 주는 발살바 수기를 사용하면 배변을 촉진시킬 수 있지만, 심혈관 질환이나 호흡기 질환, 뇌압 상승 대상자에게는 발살바 수기가 금기 된다는 거 알고 계셔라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죠? 자, 정상 배변에 비해서 문제가 되는 배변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변비죠. 변비는 이제 불충분한 운동이나 식이섬유 섭취가 부족하다던가, 뭐 수분이나 수분 부족, 그리고 일상의 변화, 스트레스, 뭐 이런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는데요. 간호중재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정상 배변을 증진시키기 위한 방법은 기본적으로 사용을 하고, 거기에 더해서 이제 약물을 사용한다거나 관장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자, 약물의 종류에는 먼저 부피 형성 완화제라는 게 있습니다. 부피 형성 완화제는 가스, 수분 등으로 덩어리를 좀 증가시키고요. 변을 부드럽게 해서 배변을 유도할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가장 흔하게 이제 우리가 그 뮤실로이드라고 하는 뭐 그 차전자피 차전자피나 뭐 뮤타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부피 형성 완화제에 속하고요. 대변 연화제는 액체 바세린이나 뭐 도큐세이트라고 하는데, 물과 지방이 분변 속으로 침투해서 변을 크고 좀 부드럽게, 말 그대로 연화제니까 크고 부드럽게 콜레이스 만드는 것이 대변 연화제예요. 자, 윤활제는 장내에서 변을 부드럽게 해서, 그러니까 미끌미끌하게 해서 변이 좀 미끄러져 나오게 하는 거죠. 이렇게 쉽게 통과하게 하기 위한 미네랄 오일을 우리가 윤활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극제는 말 그대로 장 점막을 자극함으로써 연동운동을 촉진시키고요. 수분 흡수를 억제해서 장내 수분이 좀 머물러 있도록 하게 하는 것이 자극제입니다. 배변을 빨리 이제 그 보게 해서 이제 일시적으로 완화하는 데는 효과가 있지만 장기적으로 사용했을 때는 계속적인 자극으로 장에 이제 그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장기 사용은 좀 금지하고요. 식염성 삼투제는 말 그대로 이 염분이 있는 삼투제예요. 장에서 잘 흡수되지 않는 어떤 수용성 염을 사용을 해서 삼투압을 이용해서 장내 수분의 양을 증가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변이 좀 물러지고 대변의 양이 많아지니까 장도 좀 자극이 돼서 이렇게 배변하고 싶다는 느낌이 좀 들게 하겠죠. 이걸 우리가 식염성 삼투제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약들이 어떤 효과로 이제 배변을 하게 되는지 이거를 이제 좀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이름을 보시면 웬만큼 이 약의 효과들이 다 나와 있어서 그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